시작이에요?
네.
알았어요.
뭐 말도 안 하고 그냥 눌러. 와, 진짜.
자, 십오 번. 정답은 우리가 저- 지난번에 얘기를 했죠. 그렇죠? 예.
갑자기 다 보여줘?
그래서 문화적 다양성의 대조적인 측면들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했어. 알겠죠?
오.
응. 왜 거기다 놔?
아, 이렇게 보여달라 해서 이거.
아, <clears throat>
sweet하다.
그치?
문화적 다양성의 대조적인 측면들.
아, 거기 그냥 가져가자.
그러네. <laughs> 불러주실 줄은 몰랐다.
그러니까.
알게요. 지 않아.
자, 처음부터 봅니다. 어, 여기서는 좀 여러분들이 힘들었던 게 host population이 무슨 말인지 모르면은 좀 힘들 수 있는 그런 문제였죠. 그렇죠? 일 학년 수준에서는. 보면 the interaction of workers from different cultural backgrounds with the host population 여기까지가 주어죠. Might increase 동사예요. Productivity 생산성이고 due to 묶으시고 뭐뭐 때문에, 뭐뭐 덕분에 이런 뜻이죠. Positive e- externalities like uh, knowledge spillover 그랬어요. 거기 보면 externalities 밑에 뭐라고 나왔어요? 외부 효과라는 거예요. 먼저 단어 interaction은 상호작용 아니죠. 자, 단어 정리해보니까 첫째 문장 상호작용. 노동자들 해도 되고 그냥 노동자들이라고 합시다. 노동자들의 상호작용, different culture background 알고요. Host population이에요. 호스트의 뜻이 뭐지? 호스트?
주인.
주인.
주인이죠. 무슨 주인이에요?
파티 주인?
<laughs> 호스트, 오너.
주최자. 오너.
이거하고 어떻게 달라요?
<clears throat>
Landlord. 어? 이거하고 어떻게 달라요? 이거 다 주인이에요. 다 주인. 그렇죠? 소유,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고 땅 주인 이런 뜻이 되는 거고 얘는 주인인데 우리가 너희들이 무슨 대회를 개최한다 이런 얘기 하죠. 그렇죠? 개최한다. 그거를 개최하다는 그냥 hold라고 해요. 근데 주최 측을 뭐라고 그러냐면 주최 이러죠. 그럼 개최하는 쪽이죠. 그게 주최라는 게.
네.
주최, 주최. 이게 호스트예요. 알았어요? 그게 호스트예요. 그 얘 주인이라는 것도 어떤 주인이냐면 예를 들어서 집에 내가 집에서 파티를 해. 그럼 내가 호스트예요. 알았어요? 내가 파티를 하면 그러니까 어떤 행사를 주최하는 주인을 호스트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런 건 본 적 있어요? 뭐야?
아, 저거다.
여, 여자, 여자 주인.
주- 여자, 여자 주인.
여자 주인.
어, 그래요. 너네 안 해? 이거는 뭐예요?
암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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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는구나. 근데 왜 제대로 모르지? 그거를?
저번에
저번에 저번에
저번에, 저번에 여기까지
했어요. <laughs>
알려주셨어요.
해주셨어요.
아, 지난주에 여기 너희 너희들 한 거야.
네, 여기.
그럼 이거 한 거잖아.
네.
근데 그 주체 이것도 분명히 얘기했는데
저 복습.
복습, 복습,
써놔야겠다.
복습, 복습.
복습.
알았어. Host population. 그래서 관광객들 입장이나 이게 들어온 거잖아. 외국에서 들어온 사람이니까 host population을 현지 주민이라고 얘기하는 거 쓰세요. 현지 주민. 현주민 그래도 돼요. 현지 주민 host population. 알았어요?
네.
음. 자, 그럼 이제 주어 해석 들어갈게요. 아, 그러면 저거 due to하고 externality에 대해서도 얘기했죠? Spillover는 얘기를 안 했네. 그치? Spillover는 흘러 넘치는 거야. Spillover 써보세요. Spillover는 흘러 넘치, 그러니까 넘치, 넘침이라는 거야. 넘침. 순 우리말로는. 알았어요? 그걸 유출이라고 하죠. 쓰고 있습니까? Spillover? 그래서 파급이라고도 쓸 수 있어요. 파급. 퍼져나가는 거. 알겠죠?
네.
자, 그럼 해석. 상호작용인데 뭐의 상호작용이냐면 노동자들의 상호작용이야. 그죠? 그런데 그 노동자들이 어떤 노동자냐면 from부터 background까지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갖고 있는, 거기 출신의라는 뜻이야. From이. 다른 문화적 배경의 노동자들의 상호작용. 근데 상호작용인데 누구와? 이 interaction이 with하고 연결되는 거죠. 누구와의 상호작용이냐면 현지 주민과의 상호작용이란 말이야. 알겠죠? 그것이 might increase, 증가시킬 수 있대. 뭐를? 생산성을 증가시킬 수 있대. 그래 방향이 어떻게 되냐? 긍정적이죠. 그렇죠? 외국 노동자들과의 상, 어, 아, 외국 노동자 문화가 다른 그런 배경을 가진 다른 배경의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노동자들과 상호작용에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렇게 쓰세요. 긍정적이다. Productivity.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 긍정적 외부 효과 때문에 그래요. Like는 예를 들 때 쓰잖아요. Knowledge spillovers. 뭐와 같은? 지식의 파급과 같은. 저 외국 사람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어떻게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되죠. 현지민들이. 그죠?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나있는 내용은 나오는 내용은 부정적이죠. This is only 들어가는 순간 부정적이잖아요. This is only an advantage up to a certain degree 이렇게 했어요. 근데 this는 뭐야? 앞문장. 뭐 지식의 파급과 같은 그런 외부 효과를 갖는 거, 긍정적 외부 효과를 갖는 것은 단지 이득이다. Up to는 뭐뭐까지란 뜻이에요. 뭐뭐까지만 특정한 정도, 일정 정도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A certain degree 밑줄 그어놓고 뭐라고 그래요? 일정 정도. 일정 정도까지만. 일정 정도라는 게 무슨 말? 어느 정도까지만 이득이다 이런 얘기. 장점이란 말이에요. 장점. Advantage. When the variety of backgrounds is too large. 근데 어떨 때 그 문화적 배경의 다양성이 지나치게 크면, 즉 무지하게 많은 나라에서 들어왔으면, 그러면 fractionalization may cause excessive transaction cost for communication. 거기까지 갑니다. Fractionalization 이것도 했니? Fractionalization에 대해서도 밑에 분열이라고 써있죠. Fraction까지 끊어볼까요? 거기까지는 분수라고 얘기합니다. 분수. 그래서 fraction이 분수야. 어? 어. 그 분열되는 거야. Fractionalization. 분열. 분열이 지나치게 크면 분열이 may cause excessive transaction cost. 뭐를 일으킬 수 있냐면, 일으키다죠. Cause 과도한 과도한 거래 비용을 일으킬 수 있대요. 과대한 과도한 거래 비용이 생길 수 있게 만든대요. 생길 수 있대요. 근데 뭐를 위한 거래 비용이냐면 커뮤니케이션. 무슨 말이에요? 의사소통이죠. 의사소통을 위한 과도한 거래 비용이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자, 한국 사람끼리 일하면은 한국 이 거래 비용이라고 해서 실제로 거래에 들어가는 비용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의사가 통하지 않으면 그 말을 통역해 줘야 될 사람이 있지. 그 비용 들어가겠지. 그리고 또 시간적으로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지. 무슨 같이 일하는 데 있어서. 그런 걸 거래 비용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뭐를 위한? 의사소통을 위한 과도한 거래 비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어떤 요소예요? 부정적 요소죠. 그런데 그것이 which may lower productivity. 그게 뭐야? Which and it으로 바꾸시죠. 그건 그렇게 거래 비용이 발생하는 거 말하는 거죠. 그 거래 비용이 발생한 것이 lower, 낮출 수 있다는 거예요. 낮추다, 생산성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다음부터 이런, 이런 것들이 뭐 때문에 발생한 거냐면 이거를 문화적 배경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거를 다, 다, diversity라는 다양성으로 이제 통일시켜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문화적 다양성이죠, 당연히. Diversity not only impacts the labor market. 그까지 어? 다양성이라는 것은 영향을 미치죠. Impact labor market. 노동시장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but also 나오죠. May affect the quality of life in a location. 그 지역에 어, location 그 지역에 있어서 삶의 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죠? 음. 이건 중립적인 얘기라고 볼 수 있죠. 그죠? 예, a tolerant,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a tolerant native population may value a multicultural city or region. 그까지. 자, a tolerant, tolerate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tolerate가 무슨 말이에요? Toler tolerate, tolerate는 참다, 인내하다 그런 얘기예요. Tolerate. <clears throat> 그거의 형용사 tolerant야. 그러니까 그런 그 참는, 그래서 참는 그거를 뭐라 그래? 너그럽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관용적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알았어요? Tolerant native population. Native population은 뭐죠? Host population을 다시 똑같은 말 쓰지 않으려고 바꿔놓은 거야. 그래서 native population도 현지 주민이죠. 그러니까 관용적인 현지 주민들은, 그죠? 한 관용적인 현지 주민은 may value, 높게 평가할 수도 있죠. 자, value는 소중히 여기다. 쓰세요. 소중히 여길 수 있어요. 뭐를 소중히 여길 수 있냐면 multicultural, multicultural city, 다문화적 도시나 다문화 지역을 어? 소중히 여길 수도 있는데 뭐 때문에? Because of an increase in the range of available goods and services. 증가 때문에. 그죠? 뭐에 있어서 증가냐면 in the range of, 이때 range는 범위죠. 그죠? 그런 범위, 뭐의 범위냐면 이용 가능한 상품과 서비스의 범위에서의 증가 때문에 다문화적 도시나 다문화 지역을 어떻게 소중하게 여길 수도 있다. 가치 있게 평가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긍정적인 부분이죠. 그런데 on the other hand 했으니까 부정적 부분이 나오겠죠. 그렇죠? 어. On the other hand, diversity could be perceived as an unattractive, unattractive feature. 이걸로 끝나면 돼요. 이- 요거만 보셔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If 이하만 안 봐도 돼요. 내용을 파악할 때는. 알겠어요? 그래서 diversity could be perceived. Be perceived 수동태죠. Perceive A as B. A를 B라고 인지하다, 인식하다라는 뜻이야. Perceive A as B. 써보세요. Perceive A as B. A를 B라고 생각하다. 자, 다른 한편으로, 다른 한편으로 다양성은 could be perceived. 인지되어질 수 있다. 인식되어질 수 있다. 뭐라고? Unattractive 했죠. 그렇죠? 걔를 보고 부정적인 거 알 수 있어요. 매력적이지 않은 것으로 인, 어, 매력적이지 않은 unattractive feature, 특징으로 인지되어질 수 있다. 조건이 있어요. 만일 natives perceive it as a distortion of what they consider to be their national identity 그랬어요. 자, 현지민들이 natives 똑같은 게 지금 native population, host population, natives 이 세 개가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현지인들은 perceive it, it이 뭐죠? 다양성이죠. It 연결 다양성. 문화적 다양성을 뭐라고 인식하기 때문에 뭐- 뭐라고 인식해? As a distortion, 왜곡이라고 인식을 하면 이런 얘기야. Distortion이 뭐라고? 왜곡. 왜곡. Distort, tort까지는 뭐? 왜곡하다라는 동사. 뭐의 왜곡이냐면 of 다음이니까 what 주어 동사 전체 명사죠. What they consider, they는 누구? Natives. 현주민들이 생각하는 것의 왜곡. 현주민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To be their national identity. 자기들의 national identity. 뭐죠? 국가적 정체성. 알았어요? National identity. 자기들의 국가적 정체성이라고 생각하는 것의 왜곡으로서 그 다양성을 인식한다면 이런 얘기예요.
이해돼? 자, 우리나라 고유의 문화가 있는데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이걸 성격을 바꿔 막 다양성을 표현하면서 그러면 그게 뭐야? 우리의 국가적 정체성이 훼손된다고 느끼는 거잖아. 그게 왜곡됐다고 느낀다면 그렇다면 매력적이지 않은 특징으로서 인식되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이해되니? 응? 응. 자, they might even discriminate against the other ethnic groups. 거기까지 they 누구? Natives. 그죠? 현지민들은 might even 심지어 <clears throat> even 심지어 might discriminate discriminate 뭐 차별하다. 뭐에 대해서 against 반대하는 거야. 얘들에게 불리한 거죠. The other ethnic groups. 다른 민족 집단. ethnic이 뭐야? 민족의. 다른 민족 집단은 심지어는 차별할 수도 있고 and they might fear that. They 계속해서 누구? 현지민들은 might fear that that 이하를 두려워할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야. 뭘 두려워하냐면 social conflict between different foreign nationalities. That 다음에 주어가 여기까지죠. 표시 social conflict부터 nationalities까지가 that절 속의 주어이고 그 중에서 진짜 주어는 social conflict, 사회적 갈등이에요. 그런데 어디에서 일어나는 사회적 갈등이냐면 between different foreign nationality. nationality가 무슨 말? 국적. nationality가 뭐라고? 국적. 아, 다른 외국의 국적들 사이에서, 즉 예를 들자면 베트남 사람하고 태국 사람하고 우리나라에 와서 싸워. 그죠? 어? 그런 다른 국적의 그 다른 외국 국적의 사람들 사이에서의 사회적 갈등이 are imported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야. Import가 뭐 하는 거지?
수,
Import가 원래 뜻이 뭐야? Import가 수입하냐?
수, 수입하다.
수입되어질 수 있단 말이야. 어디 속으로? Their own neighborhood. Their는 계속 현지민이죠. 현지민, 현주민 자신의 그런 neighborhood. 어? 그 이웃 속으로. 다시 말해서 자기들 자신의 사회 속으로 이런 얘기야. 알겠어요? 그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 쟤네들 때문에 우리들 망쳐. 뭐 이런 거죠. 그렇죠? 어? 음. 그런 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뭐를 얘기하고 있어요? 장점과 단점. 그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 뭐에? 문화적 다양성의 장점과 단점. 오케이? Pause. Pause.
멈추다. 아.
어. 이게 십육 번의 답이고요. 음, 십육 번의 답이에요. 십육 번에. 십육 번의 답이고. 그럼 답의 근거가 어디 있는가 보자. 먼저 자, 첫 문장을 보면서 우리는 뭐에 대한 얘기를 한다는 거야? 입에 대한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문장. 그래서 your mouth, mouth가 동그라미 쳐져야 되고요. 그 두 번째 문장, 두 번째 줄에 어, healthy mouth 하면서 그 mouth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들어간 거야. 건강한 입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어? 건강한 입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두 번째 문장까지 해서 뭘 얘기하냐면 구강 건강. 구강이 뭐냐면 oral이라고 얘기해. Mouth oral. Oral 알아두세요. Oral. 이게 구강의 그런 얘기예요. 입과 관련돼 있으면 다 oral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구강의 이런 얘기예요. 어? Oral health. 구강 건강에 그걸 healthy mouth. 어? 그게 구강 건강이에요. 건강한 입이잖아요. 건강한 입이 중요성을 얘기를 해요. 거기가 요걸 얘기해 준 거야. 구강 건강의 중요성. 그 다음에 어디부터냐면 from the moment, 네 번째 줄 있죠. From the moment you are created, oral health affects every aspect of your life. 여기부터 끝까지가 다 뭐야? 구강 건강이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다고. 알겠어요? 네. 간단하고 어, 그다지 어렵지 않은 그런 문장이에요. 아, 글이에요. 해석 바로 들어가 볼게. Nearly everything has to go through your mouth to uh, get to the rest of you. From good and uh, food and air to bacteria or viruses. 그랬어요. 자, nearly는 거의죠. 가까운 가까이 뜻이 없어요. Near 자체가 부사도 되고 형용사도 다 되는 거야. Nearly는 뭐예요? Almost야. 알죠? Almost 거의라는 뜻이에요. 그죠? 거의 모든 것이 has to go through, go through. 아, 여기서 그냥 통과하다 그렇게 써도 돼요. 통과하다. 그런데 go through가 무슨 뜻이 있다? Experience의 뜻이 있다는 걸 꼭 알아두세요. 뭐라고요? Experience. 써야죠. Experience. 겪다 경험하다 이런 얘기예요. 겪다 경험하다. 써. 썼어?
네.
아니니?
네.
Suffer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Suffer도 겪다 경험하다 이런 얘기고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통과하는 거야. 여기 그냥 통과하다요. 거의 모든 것이 입을 통과해. 어? 그래서 어떻게? To get to the rest of you. 너의, 너가 누구야? 그냥 사람이야. 인간의 나머지 부분, 너의 나머지 부분에 get to, 도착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 우리 몸의 나머지 부분에 도착해. 그래서 그 거의 모든 것이 뭘 얘기하냐면 from A to B, A, A에서 B까지죠. Food, 음식과 공기에서부터 to bacteria, 박테리아 알죠? 그죠? 박테리아에서 바이러스에 이르기까지 이런 것들이 다 입을 통과해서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A healthy mouth can help your body get what it needs. 그까지. 자, a healthy mouth, 건강한 입은 can help, 도와줄 수 있어. 준사역동사. 그래서 get 동사 원형 쓰고 있죠. 너의 몸이 뭐 하는 걸 도와줄 수 있냐면 get, 얻는 걸 도와줘요. What it needs. It이 뭐야?
Your body. 어? 몸이 필요로 한 것을 얻는 것을 도와줘. 그 다음에 또 건강한 입은 can prevent it from harm. 이렇게 되죠. 그죠? 어, 예, 건강한 입은 prevent from harm. 이렇게 됐어요. it이 뭐예요? 너의 몸을. 너의 몸을 prevent, 지켜주는 거죠. 예방해 주는데 뭐로부터? 해로움으로부터 예방해 준다. 이런 얘기. 지켜준다는 얘기예요. 어? With adequate space for air to travel to your lungs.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지켜주냐면 with adequate space, 뭘 가지고? 적절한 공간을 가지고. Adequate 뜻이 뭐? 적절한. 적절한 공간을 가지고서 그렇게 지켜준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뭐 할 적절한 증거냐면 for air, for air 밑줄 그어놓고 의미상의 주어. To travel to your lungs. 얘가 space를 꾸밉니다. To travel to의 의미상의 주어가 for air. 무슨 말인지 이해돼? 실제로 그럼 전체적으로 따지면 for air부터 your lung까지가 your lung까지가 뭐야? Adequate space를 꾸며주는 거야. 알겠어요? 자, 너의 몸을 지켜준다고 그랬어요. 그죠? 해로움으로부터 너의 몸을 prevent, 예방해준다고 그랬는데 뭘 가지고 그러냐면 adequate space, 적절한 공간인데 뭐 할 적절한 공간이냐면 공기가 your lungs, 너의 폐까지 이동하는 거야. travel to는. 이동할 적절한 공간을 가지면서. 알았어요? 그렇게 지켜준다는 거야. And healthy teeth, healthy teeth and gums uh, that prevent harmful micro microorganism from entering your bloodstream 그랬어요. 그리고 또 healthy teeth, healthy teeth, 어? 건강한 이와 그 다음에 gum이 뭐죠? 잇몸이죠. 건강한 이와 잇몸, 이게 뭐예요? 입이잖아요. 그죠? 건강한 이와 잇몸을 가지고서 이렇게 되네요. With 이하가 여기서 아직 이 and 다음에 healthy teeth and gums는 뭐와 병렬이냐면 adequate space와 병렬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그 teeth하고 gums가 다시 that 나왔잖아요. 명사 다음에 that이니까 that 이하가 설명하잖아. 주격 관계 대명사잖아. 이해돼? 주격 관계 대명사. 그래서 prevent 얘가 동사, prevent 이하가 teeth and gums를 꾸며준다고요. 그죠? 그냥 건강한 이와 잇몸이 있는 뭐냐, 뭐냐면 prevent. 걔들이 뭐하냐면 harmful micro, microorganism, 해로운 미생물이 from entering your body bloodstream, 너의 혈류, 혈관이라고 생각하면 돼. Blood vessel이야 그거는. 근데 여기선 혈류. 너의 혈류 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거죠. 자, prevent A from ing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죠? From ing가 중요해요. enter 다음에는 전, 전치사 쓰지 마시고요. 어? 이걸 갖고서 너의 몸을 지켜준다 이런 얘기예요. Prevent, 예방해준다라는 얘기죠.
됐죠?
네.
자, 에, from the moment, from the moment you are created, 그까지는 부사구예요. From the moment, 그 순간부터. 근데 the moment부터는 뭐예요? 명명동이죠. You are created. 이거 뭐야? 얘가 뭐예요? Moment 꾸미죠. 어떤 순간이야? 네가 태어난 순간부터. 아, created. 너가 창조됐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난 순간부터 이 말이에요. 그거를 from the moment you are created 이렇게 썼어요. Oral health, 구강 어, 구강 건강이 구강 건강이 affect 영향을 미쳐요. Affect 전치사 안 씁니다. Every aspect of your life. 너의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예요. What happens in the mouth 끊어야 되고요. 두 번째 동사 is 나오죠. 그렇죠? 그럼 입에서 일어나는 것은, 입에서 생겨나는 것은 is usually just the tip of the iceberg. 그것은 뭐야? Just the tip, 끝이라는 거죠. Iceberg, 빙산이죠. 그래서 the tip of the iceberg을 뭐라고 그래? 밑줄 쭉 끄고 the tip of the iceberg을 뭐라고 그래? 빙산의 일각. Tip이 끄트머리, 어? Iceberg는 빙산, 빙산의 일각. 그죠? 네. 자, what happens in the mouth? 입안에서 일어나는 일은 is usually just tip of the iceberg. 단지 빙산의 일각이고 a reflection, 반영이다. 자, 그럼 just the tip of the iceberg이 일 번, a reflection 이하가 이 번. 둘이 병렬. 알겠어요? 그게 둘 다 보어야. 즉, 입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은, 입안에서 일어나는 일은 빙산의 일각이며 반영된 것이다. 어, reflection이니까. 뭐가 반영됐어요? What is happening in the, in the other part of the body? 이게 뭐야? What 주어 동사. What 주어 동사 명사죠? 그럼 what is happening? 일어나고 있는 것의 반영이다. 어디에서? 신체의 다른 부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의 반영. 그게 뭐야? 입에서 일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야. 즉, 이 말은 뭐니? 입을 보면 신체의 다른 부분에 어떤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잖아. 됐어요? 그래서 좋은 점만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죠? Poor oral health can be a cause of disease. 그까지. 자, 좋지 못한 구강 건강은, 그죠? 구강 건강이 안 좋은 것이 can be a cause, 원인이 될 수 있다. 뭐의 원인? 질병. 자, 여기도 뭐야? 명, 질병부터 명대동. 명대동이면 백 퍼센트 주격 관계대명사. 자, 질병인데 어떤 질병이야? Affect the entire body. 신체 전체, 전체 신체에 영향을 미치는 질병의 원인일 수 있다. The micro, uh, the microorganisms in an unhealthy mouth can enter the bloodstream and travel everywhere, anywhere in the body, posing serious health risk. 그렇죠.
자, 미생물들은 어디에 있는 미생물들이야? 건강하지 못한 입. 즉 건강하지 못한 입 속에 있는 미생물들, 미생물들이 can enter 들어가, 들어갈 수 있어요? 어디에 들어가? Bloodstream, 혈류에 들어가서 엔터 일 번, travel 이 번. 그래서 이동할 수 있어. 어느 곳으로나. 모든 곳으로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In the body, 신체 모든 곳으로. 컴마 ing 뭐죠? 분사구문. 그래서 어떻게? Pose. Pose가 뭐죠? 포즈, 자세를 취하는 거. 이것도 포즈예요. 알겠어요? 어. 여기선 문제를 발생시키다. 뭐뭐를 일으키다 이런 얘기예요. 알았어요? Pose serious health risks. 그래서 심각한 건강의 위험을 발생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 알겠죠? 어. 원형이 이거의 포즈, 일으키다. 어떤 문제를 제출하다. 알았어요? 드러나게 하다. 이게 포즈예요. 오케이? 음. 다음 포즈 하시고 이때 포즈는 이때 포즈는 얘예요. 우리는 발음이 잘 구별이 안 되죠? 이건 일시정지. 이건 자세를 취하는 포즈. 문제를 만들어내는 거. 이런 포즈는 위에 거, 밑에 거는 일시정지. 알았어?
네.
네.
몇 시인데?
오십 분.
그래요? 문제 풀고 가세요. 오 분이면 풀어요. 못 풀어, 오 분은 못 풀어.